안녕하세요. 고스트 선수 담원 생존신고의 피디 티무이고요. 오늘도 역시 담담이 함께합니다.
Fast 발라드.
오늘 인터뷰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제 저희가 해명해야 할 게 있잖아요.
그 샴푸가 그건 줄 알고 제가 샤, 세제로 머리를 감았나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놀라서 그때 간 거예요.
음.
사실 제가 제일 이제 정상이었던 것 같아요.
그쵸.
저는 제대로 씻고 있었어요.
그쵸. 제대로 씻고 계셨고 이제 저는 바디워시에서 세제로 갈아탔고.
네, 그렇죠.
<laughs> 그러니까 그 샤워기 필터 꼭다리가 있잖아요. 근데 그 꼭다리를 보관을 안 해놓으면 이제 이동할 때 캐리어가 완전 물범벅이 된대요.
꼭다리가 그 약간 은색깔 말씀하시는 거예요?
은색깔 말고 그 플라스틱 바디워시 조그만 거 손잡이 달린 거 있거든요. 뭘로 씻은 거야? <laughs>
I can't believe it.
네, 호잇 선수 덕에 이제 두 번째 촬영을 하시게 됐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제가 이제 호성이를 응징해서 끝날 때까지 호성이랑 할까 이 생각을 하다가 봐주려고요.
그러면 본격적으로 오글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담생고에서 뽀빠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시다고 하셨어요. 지금도 유효한가요?
유효합니다.
지금 진행 상태가 어떻게 되나요?
그 호수가 저번에 말해준 게 있는데 지금 약간 이제 꼬마돌 지금 단계예요. 지금 아직.
다음 질문입니다. 고스트 선수가 생각하는 그 담원 캠방에서 가장 재미있는 방은 어느 방이에요?
캠방 중에 이제 아 그 요새 건부가 이제 같이 이제 밥도 같이 먹고 캠 키고 이래서 건부의 먹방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장난식으로 지금은 보급품이 와서 풍족하지만 가져온 게 한정되어 있을 때 이제 아이고 김 한 개 후원 감사합니다 이러고 김 먹고 그랬거든요. <laughs>
저번에 허수 선수가 바로 옆방이라서 소리를 질러서 고스트 선수를 불렀었어요. 답이 없으시더라고요.
아 그게 아마 제가 그때도 이제 건부나 누구랑 듀오를 해가지고 듣고 있어가지고 헤드셋 쓰고 그래서 아마 안 들렸던 것 같아요.
지금 역으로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?
허수야! 허수야! 네, 대답했어요. <laughs> 왜? <laughs>
어제 보급품이 도착했잖아요. 보급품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보급품.
이 컵밥들이 왔잖아요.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. 너무 혁신적이고 이건 너무 맛있는 밥을 먹고 있습니다.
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맛이.
네. 아, 맞아. 이거 썰 제가 하나 풀어드릴게요. 이게 피디님도 받아보셨겠지만 이게 맛 종류대로 담겨있잖아요. 하나씩. 제가 어제 그 짜장을 처음으로 먹었는데 맛있어서 다들 이거 먹어보라고 했거든요. 근데 허수는 그게 자기가 없다는 거예요. 없는 척 하는 거 재미없다고 그랬는데 <laughs> 허수 보니까 설렁탕만 네 개 와 있고 마파두부밥 세 개 와 있고 이게 다 랜덤이더라고요. 너 무슨 설렁탕 집에서 시켰냐고. <laughs> 허수가 그 며칠 사이에 되게 늙었더라고요. 한
빛을 못 봐서 그런 거예요. 아무래도.
음,
아니야.
그러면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. 이번에도 다음 인터뷰 할 선수를 골라주셔야 되는데요.
건희 형으로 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베릴 선수로 가겠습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